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리와 기문둔갑입니다. 아, 봄이 달려오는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아, 조금 생뚱맞기는 하지만 사주를 통해 에, 죽음에 관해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삶과 죽음, 아, 무엇일까요? 저야 뭐 사주팔자를 믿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도 팔자요, 살다 죽는 것도 각자 운명에 잇따라 보는 사람입니다만, 아, 여러분들은 어찌 생각하며 살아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해서 오늘은 어떤 이의 죽음의 원인을 먼저 명리로 본 다음 그것을 확인하는 차원에서 기문을 인용해 보겠습니다. 아, 이 사주를 보면 경일이 해월에 났습니다. 아, 그리고 지지에 예, 관살을 이렇게 정관을 이 보고 있지요. 그리고 오중 정화가 월간에 투간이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서 아, 경에 음, 해월에 났고 또 해중에 임수가 이렇게 시간에 에, 투출이 되었지요. 아, 그래서 이 임수의, 임수의 기세가 매우 왕하다 보겠습니다. 그래서 설이 좀 심한 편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 이 사주는 어, 살왕 신약이 되겠는데요. 아, 신약한 사주를 보면 대개 운은 아, 신왕운으로 흘러야 됩니다. 그래서 운을 보면 이 신왕운으로 가야 되는데 예, 불행히도 운이 이렇게 예, 수목향으로 흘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병이 매우 어, 강하다. 병이 아주 깊게 들어있는 사주라고 볼 수 있겠지요. 왜냐하면 신약한 사주는 비겁인으로 흘러야 되는데 이 사주를 보면 천간에 이렇게 경금이 있지만 이 경금이 어디 의지할 데가 없습니다. 뿌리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생애주기라도 해야겠죠. 그런데 생하는 것은 토생금해서 이제 토기가 경금을 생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 토기가 그래도 있다면, 유기하다면, 그래도 소생에 에, 희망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지만 이 토기가 만약에 없다면, 쓸 수가 없다면 매우 병이 깊게 들어서 걱정되는 부분이 있는 명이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번 이 토기가 있는가 없는가를 한번 보면은요. 여기 해중에 갑목이 있습니다. 이 갑목이 진중의 무토를 이렇게 극파를 시키고 있지요. 이 진중의 무토야말로 이 사주에서 용이 되는 오행입니다. 그런데 아, 불행히도 이 해중의 갑목이 진중의 무토를 이렇게 극파함으로써 이 사주는 아, 살왕신약에 아주 극심한 병이 들어있는 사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설상가상으로 이 운이 또 이 비겁인양으로 흘러주었다면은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 보겠지만 불행하게도 이 사주는 해자, 해자축을 이렇게 지나서 인묘진으로 이렇게 수목향으로 흘러주고 있으면, 있으므로 원명의 살이 왕한 가운데 다시 재성운으로 금국목해서 재성운으로 향해서 재생살이 다시 이루어져 버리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 보여지는 사주입니다. 그러면 좀 더 세분화, 세분적으로 세분화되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경일간이 해월에 났다고 했지요. 그래서 이렇게 정임합이 되어 있지만 이것도 목으로 되기 때문에 이거 역시 목생화해서 어, 다시 살이 왕해지는 어, 기신으로 되어, 화, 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 어, 오화를 이 보고 있죠. 이 정관을 보았지만 이렇게 이를 보면 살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아, 다, 다시 살로 화해서 이 사주가 이제 병이 깊게 들어있다고 봅니다. 그런, 그러면서 여기 식신이 있는데요. 해중에 임수가 이렇게 식신으로 올라가 있지요. 근데 이 투간이 되어 있는 이 식신이 월에 또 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아주 그 설이 심한 거지요. 일단 설이 심한 명들은 감성이 매우 발달합니다. 아, 그런데 이러한 사주, 살왕신약의 사주에서는 이 감성이 발달한다는 거, 아, 매우 오히려 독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아, 지병으로 사망을 하였는데요. 어, 어떠한 지병인지 궁금하시죠? 어, 어떠한 병으로 사망하였겠습니까?
아, 경금이죠. 그래서 경금, 일간인 경금에 의한, 그러니까 경금이 의미하는 것은 아, 폐가 되겠죠. 폐. 예, 폐질환이 있었습니다. 폐질환이 있어서 폐질환이 지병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 관성에 이렇게 목욕지를 보고 있습니다. 이 목욕지죠. 이 목욕을 이 보고 있는데 이 정관에 목욕이 있다는 것은 어, 어떻게 보면 이 살이 살로 화한 중에 이 목욕을 이위 보고 있음으로써 아, 절제심이 매우 없는 거예요. 절제심이 결여돼 버리는 것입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이게 신약 사주이기 때문이에요. 살이 왕한 중에 신약, 신약한 사주이기 때문에 본분을 지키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또 감성이 매우 발달해 있는 사람이라서 지켜야, 지켜야 하는 어떠한 그런 것보다는 자기 마음이 가는 대로 좀 그렇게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생활의 무질서함, 생활의, 생활의 무질서함으로 올 수 있어요. 예, 생활의 무질서를 야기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사람이 원래 이렇게 폐질환을, 지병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 유흥적인 거, 술과 담배를 어, 매우 이렇게 많이 애용을 함으로써 절제심이 없어서 어, 결국은 이제 사망을 하게 되었는데요. 시기는 이제 어떠, 언제 사망하였는가를 이제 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예, 살왕신약으로, 살왕신약으로 했습니다. 살왕신약. 이 살왕신약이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인을 봄으로써 이제 살인상생으로 돌아야 이게 수명을 연장시킬 수가 있죠. 아, 그런데 이 사주는 아까 갑목이 이 용인 무토, 이 무토가 용이죠. 이거는 이 용인데 이 사주는 용이 극파되어 있습니다. 그런, 그런 가운데 이제 운이 예, 제, 재생살하는 그런 운으로 돼서 어, 어떻게 보더라도 이제 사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운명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에, 그 시기를 보자면은 어, 십 대운에 보면은 이 무기토를 봤죠. 아까 무토, 이 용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천간에 이렇게 토기를 보는 것은 생명을 연장하는데 아무런 손색이 없지요. 그래서 이때에는 몸은 좀 약했을지라도 어, 건강상에는 크게 별 문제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이 축대운부터죠. 예, 이 축대운부터 아무래도 아, 축중에 에, 개, 개, 계수가 들어있고 이 해자축 수왕절로 가고, 가고 있으면서 그 다음에 목왕절로 이제 절입하는 아, 이 경인대운을 보면은 여기 인대운을 보죠. 예, 인대운에 이렇게 인오술 합을 합니다. 그래서 인오술 합 화 함으로써 다시 살이 중한 가운데 다시 살왕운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삼합이 들어와요. 이런 경우에 인중의 병화가, 병화가 다시 일어남으로써 살이 더욱 극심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경금을 아주 녹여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 돼서 이 사람이 이때는 아무래도 불가항력적인 일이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각혈을 하고, 각혈을 하고, 각혈을 하고 사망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명조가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아, 이것을 어, 어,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 어, 확인하는 차원에서 한번 김, 기문의 어떠한 음험함을 바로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다 싶어서 어, 준비를 하였습니다. 아, 기문으로 한번 이것을 어, 보겠습니다. 우선 사주 천간과 지를 통해서 어, 천반과 집안의 수를 정해야겠죠. 아, 그러면 이것은 이제 어, 천반을 끌어내면은 이게 구입니다. 아, 칠이고 어, 또 어, 이게 사지요. 그리고 또 칠입니다. 이것을 이제 더해주면은 다 더해서 이렇게 이제 구로 나눕니다. 구로 나눈 나머지 숫자가 바로 천반수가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천반수는 구가 되겠죠. 예, 천반수는 구입니다. 아, 그 다음에 집안수는 오가 되겠죠. 또 오, 또 십이, 칠이 되겠, 오가 되겠죠. 그래서 아, 아, 칠이 되겠네요. 예, 예, 칠이 되고 또 십이가 되고 이것이 이제 에, 에, 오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것은 이제 에, 다 더하고 나면은 아, 이게 아, 사가 되겠죠? 예, 참, 집안수가 이제 사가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예, 이것을 이제 아, 구궁을 이제 또 포국을 해서 어, 처음 음, 중궁에 넣고 이제 구궁을 이제 포국 순서에 의해서 어, 작성을 해야 되겠죠. 아, 그러면 이제 구궁도를 이제 여기다가 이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음, 그러면 어, 구궁 속에다가 이렇게 사, 구를 넣, 넣습니다. 먼저 그래서 구궁 수대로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천반수를 이제 돌리면은 어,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사주를 보고 연월, 시, 중궁 이렇게 정하는 순서가 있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진궁이 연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시궁이, 월궁이 이제 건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진궁이 오, 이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시궁은 일진궁과 동일한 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연, 월, 어, 일, 시, 이 동안 그, 거기에 이제 중궁을 어, 더하겠지요. 그래서 연, 월, 일, 시 이것을 가지고 이거와 동태를 이제 살펴서 추론을 어, 하겠는데요. 아, 먼저 육친을 정해야 되겠죠. 그럼 육친을 정하면은 일진 천반에는 목극토지요. 그래서 재성이 있겠습니다. 재성이 천반에 이렇게 있네요. 어, 그 다음에 어, 연에는 또 목극토죠. 여기도 재성입니다. 여기는 재성이 아니라 이제 형제궁이네요. 예, 형제궁. 아, 그 다음에 또 월궁에는 또 목극토니까 아, 재성이죠. 여기도. 그 다음에 중궁은 무엇이겠습니까? 금극목하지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관성이 되겠습니다. 그런 중에 에, 금극목이니까 이건 정관이 되겠네요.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중궁에 이 음복된 수가 있습니다. 여기 사금 지급, 집안 수가 사인데 여기 보이지 않는 집안 중궁의 집안 수의 음복된 수가 구라고 합니다. 이 음복수가 이 연에 연의 묘지요. 팔목은 묘입니다. 이 묘와 사, 사금은 유입니다. 묘유충을 해요.
묘유충을 해서 이렇게 묘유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묘유충을 하면은 이 중궁 집안 속에 숨겨져 있는 음복된 수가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구수가, 예, 이 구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출혈을 한다고 그러지요. 그래서 이걸 발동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구가 나오면은 이 관성 정관이었는데 이것이 관, 관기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이 관기는 뭐, 뭐냐면 살이에요. 한마디로 지뢰궁입니다. 지뢰궁으로 변해버려요. 이것은 화 흉한 것이죠. 나를 치는 것이니까. 예, 그래서 이 사주의 가장 단점이 무엇이냐면은 기문으로 풀어봤을 때에 왜 단명일 수밖에 없느냐가 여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월에서 월에서 재생관하지요. 그 다음에 이것이 바로 쳐버리는 거예요. 일진궁을 중궁에서 이 관기가 출현을 해서 발동을 해서 이 일진궁을 바로 쳐버리는 것입니다. 극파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일진궁은 또 이궁의 삼목이라는 것은 그렇게 왕한 편이 아닙니다. 그 왕하지도 않는 삼목을 이 월에서 생을 받은 이 사구금이 구금, 굉장히 악살이죠. 이 악살이 이렇게 정면으로 충, 충해버리는 것이죠. 완전히 박살을 내버린다고 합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일진궁에 내가, 이 집안수가 나를 의미하지요. 이 사주의 주인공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배견할 수가 없어요. 소생을 할 수가 없다. 살 수가 없다. 예, 결국은 사망한다. 결국은 단명이다. 단명한다. 예, 이러한 결론이 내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게다가 한 가지 어, 빠뜨렸는데 에, 이 부고, 부모궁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또 부모궁을 살펴봐야 돼요. 이 부모궁을 어, 살펴보고 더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 수명을 볼 때에는 이 부모궁이 또 수명궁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이 수명궁을 볼 때 이 육수가 어디에 있습니까? 거급지입니다. 그래서 이 부모궁인 수명궁도 그렇게 왕한 편이 아니에요. 여기서 거생을 한다고 하지만은 그렇게 왕한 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것은 이제 수명이 길지 않다. 아, 수명이 길지 않다. 이렇게 예, 보여지는 것이지요. 예, 해서 어, 이와 같이 이 사주팔자에는 어, 각자의 삶이 들어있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죽음 또한 들어있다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는 이제 불가항력적인 것, 이것이 바로 죽음이 아닐지 생각해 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